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개척영업 하면서 어떤 식으로 꾸준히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무언가 오늘 이 영상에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이 개척영업 막상 나가보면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숨은 보험금 찾아드리는 활동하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. 필요 없어? <laughs> 필요 없어. <laughs> 어머니도 한번 읽어보세요. 보험금 많이 찾아드리고 있어요, 제가. 선생님 것도 여기다 놓을게요. 한번 읽어보세요. 어머니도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.
무엇인가요?
제가 숨은 보험금 찾아드리는 거예요. 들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찾아가라고, 보험. <laughs> 네.
숨은 뭐 이제 저 세상에 갈 사람인데 다른 데 줘요.
네. 아니. 필요 없어.
얼마 안 남았어.
꾸준히 갔던 곳을 또 가야 한다는 거는 알지만 반겨주는 사람 하나 없고 문 앞에서 주저할 때가 참 많은데요. 오늘은 그런 현장에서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확실한 효과를 봤던 방법, 5만원으로 50명의 가망 고객을 만드는 특급 노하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개척 영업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꾸준히 갈 수 있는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. 그냥 가면은 부담스러워하고 두세 번 거절당하면은 불타올랐던 이제 마음이 꺾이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계속 갈 수 있는 명분을 만들기로 했어요. 그게 바로 작은 선물이었습니다. 처음에는 볼펜도 나눠드려보고 일회용 장갑도 나눠드려보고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이런 간식거리 등 다양한 판촉물을 들고 나갔었어요. 하지만 몇 번 하다 보니까 분명히 한계가 보이더라고요. 이번 주에는 뭘 줘야 할지 또 전달할 만한 아이템은 금세 떨어지고 반응도 미비했습니다. 돈은 계속해서 쓰는데 사람들은 저를 기억하지 못하더라고요. 그때 깨달았습니다. 물건을 주는 게 아니라 기억에 남는 경험을 줘야 한다는 걸요. 그렇게 고민하다가 떠올린 게 바로 로또 복권이었습니다. 1,000원짜리 한 장으로 웃음을 줄 수 있는 아이템이죠. 저는 매주 월요일이면은 1,000원짜리 로또 복권 50장을 구매를 합니다. 그리고 한 주의 목표를 세우죠. 이번 주는 이 로또 50장을 다 나눠줄 때까지만이라도 개척 활동을 하자. 이 로또를 나눠주는 이 개척 활동에 큰 장점이 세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비용 부담이 적다는 거, 두 번째로는 받는 사람이 100% 만족을 한다는 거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는 매주 방문할 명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. 로또를 나눠주고 그 다음 주에 방문을 해서 저번 주에 드린 로또 확인해 보셨어요? 이 한마디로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지게 되죠. 처음 개척 활동을 한다고 하시면은 처음 그 업장을 방문하거나 새로운 고객들을 처음 대면할 때 대부분 반응은 시큰둥할 텐데요. 보험하신다고요? 하면서 경계하는 표정이 아주 강하게 드러나죠. 근데 로또를 건네고 그 개척지에서 나올 때는 그 고객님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.
이런 선물은 또 처음 받아보네요. 이거 당첨되면은 반절 줄게요. 이런 식으로 미소를 짓게 만들 수 있게 되죠. 비록 작은 1,000원짜리 한 장이지만 사람들에게는 한 주의 기분 좋은 기대감을 주는 거예요. 또 그 기대감이 저를 기억하게 만듭니다. 안녕하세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오, 예.
저 숨은보험금 찾아드리는 활동하고 있는 사람인데
숨은보험금 내가 있겠나?
보험 유지 오래 되신 거 있어요?
어?
유지하신 지 오래된 거? 오래된 상품 같은 경우에는 보험에 배당금이 붙는 상품들도 있어요. 그래서 배당금 같은 거 발생한지 모르고 못 받으신 분들도 많고, 또 해지했을 때 환급금을 못 받는 분도 계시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이건 한번 조회만 해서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건 개인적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.
음,
인터넷에 숨은 보험금 찾기 치면은 내 보험 찾아줌이라는 사이트 있거든요.
음, 음,
거기에서 인적사항만 인증하면 되는 거고, 또 실효된 거를 해지를 안 하면은 환급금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실효된 상태로 몇 년 동안 계속 묶여있는 보험 같은 경우도 이제 해지를 해야 이렇게 환급금이 나오니까 이런 부분도 있고, 읽어보시고 제가 여기 자주 왔다 갔다 할 예정이라 오늘은 좀 인사 좀 드리려고 찾아왔어요.
음, 음, 음.
예. 그리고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행운을 좀 나눠드리려고.
어,
<laughs> 대박 나세요. <laughs> 사장님, 네, 명절 잘 보내시고요.
고맙소이다.
자주 들리겠습니다.
예, 예. 그렇게 하시지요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숨은보험금 찾아드리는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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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 받으셨다고 하시는데 <laughs> 그런 분들 보험금 많이 찾아드리고 있어서 한번 읽어보시라고.
예. 예, 어디서 왔어요?
에이플러스에셋이라고 저희 보험 대리점이에요.
예.
지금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해당되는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, 또 내시경 검사하면서 용종 같은 거 제거한 적 있으시면은 수술비 청구를 많이들 못 하시더라고.
예, 예.
그런 거부터 해서 간단한 시술 같은 것도 수술비 지급이 돼야 되는데 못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거 받아들이고 있고, 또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행운을 좀 나눠드리겠습니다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대박 나세요.
이것도 이 억짜리 돼버리면 어떻게 한디야.
절 찾으셔야 돼요. <laughs> 절 잊으시면 안 됩니다.
복권 되면은.
<laughs> 네. <laughs> 잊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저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예.
네, 감사합니다. 저는 로또만을 이렇게 드리지는 않는데요. 매주 보험금을 찾아드린 사례를 A4 용지 한 장짜리 유인물을 만들어서 같이 전달을 해드립니다. 로또도 로또지만 이 유인물을 받는 순간 고객의 시선이 달라지는 게 느껴져요. 아, 이 사람은 영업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도움을 주는 사람이구나, 이렇게 인식이 바뀌게 되는 것 같아요. 또 이 유인물에는 보험 상품에 대한 설명은 전혀 들어가지 않고 보험금 청구 사례나 또 놓치기 쉬운 보장 포인트 같은 실질적으로 고객님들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정보만을 담습니다.
그래서 한 장만 읽어도 신뢰감이 쌓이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개척 활동을 한다고 해서 당연히 처음에는 반응이 없을 거예요. 그런데 꾸준히 3주, 4주, 한 달 정도만 돌아보시면은 분명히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. 꾸준히 이렇게 방문을 하다 보면은 제가 방문을 했을 때 되게 반갑게 맞아주시고, 어느 날은 고객이 먼저 말을 거는 날이 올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나 건강검진하다가 용종을 뗐는데 이거 청구할 수 있다고 그때 유인물 나눠준 것 같은데 가능한가요? 이런 식으로 묻는 고객님이 한두 명씩 생기게 돼요. 그럼 이때부터는 이제 영업이 아닌 실질적인 상담이 시작되게 됩니다. 그게 바로 신뢰가 만들어지는 순간이에요. 아, 안녕하세요. 저번에 사장님 왔었을 때 제가 방문 드렸었는데 <laughs> 사장님 계셨을 때 방문 드렸었거든요. 아, 안녕하세요 사장님. 기억하시죠? 숨은보험금 찾아준다고 왔었던 로또 드렸었던 <laughs> 인사 드릴 겸 한번 또 방문 드렸어요.
예? 예, 예.
이것도 이번 한 주도 좀 행운을 <laughs> 바랍니다.
아이고.
<laughs> 또 자주 들릴게요.
언제든지 하나 더.
될 때까지 드릴 거야. <laughs> 언젠간 되겠지.
예?
아, 제가 숨은보험금 찾아드리는 활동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인사차 계속 들리고 있거든요. 네.
예, 아유.
명절 잘 보내시고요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예, 예, 예. 예, 고맙습니다.
네. 개척 영업에서 가장 어려운 건 꾸준함입니다. 그리고 꾸준함을 유지하려면은 명분이 반드시 필요한데요. 저에게는 그 명분이 로또였습니다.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간식거리가 명분이 될 수 있고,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손편지가 명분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뭐가 됐건 중요한 건 매주 방문할 이유를 만드는 것. 그게 있으면은 개척은 절대 두렵지 않으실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사장님, 저 숨은 보험금 찾아주는 활동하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. 숨은 보험금이 옛날 보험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 들어가 있는 보험도 있고 하잖아요. 배당금이 나온지 모르는 경우도 있고, 또 해지환급금 같은 거 미처 받지 못한 경우도 있고, 보험금이 실효돼 있는 상태면은 환급금이 안 나와요. 그래서 해지할 때도 나오고, 보통의 숨은보험금이 그렇게 생기는 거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년치 진료 내역을 제가 싹 뽑아 그래가지고 가지고 있는 보험이랑을 대조해가지고 청구하지 못한 보험금 등을 찾아서 제가 청구를 해드려요. 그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많이들 받아가시고, 여기 같은 경우도 내시경 검사하면서 그 용종 같은 거 떼는 거를 실비 정도는 다들 청구를 하는데, 보험이 여러 회사에 있으면은 수술비 같은 거에 청구를 못 하시더라고.
네. 그렇지.
예, 수술비 청구를 해가지고 이분은 310만 원 받은 거야. 예, 이거는 좀
한다고 저기를
행운을 좀 드리려고. <laughs> 이거 로또예요. 이번 주 거 행운을 좀 나눠드리려고. <laughs>
근데 그러면 삼촌은 어디가 있는 건데?
저는 에이플러스에셋이라고 저도 보험 대리점이야. 근데 저도 보험 판매를 하는데 좀 다르게 영업을 하는 거지. 먼저 도움을 드리면은 저 신뢰해가지고 다 맡기셔요, 보험을 보통은. 그러려고 제가 이런 활동을 하는 거예요.
숨은보험금 저기 하려면 뭐 주민등록만 가르쳐주면 다 되는 거예요?
네, 인증 3번만 해주시면은 어머니 진료 기록, 그리고 보험 가입 내역, 그리고 이거 환급금 있는 거.
그런 걸 다 찾아줘요?
네, 제가 다 조회해가지고 해드려요.
하고 또 내 자들 보험 들으라고 저기 하면은 안 든다고 뭐 그거 또.
안 들면 어쩔 수 없는 거지. 저는 제안만 할 뿐이지 <laughs> 결정은 어머니가 하시는 거니까.
아, 우리는 들어도 저 찾아먹는 게 어렵더라고 그냥.
대부분 다 그래요. 그러니까
그리고 정신이 없은 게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겠고.
그리고 또 병원 가서 서류 떼기도 힘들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가서 서류를 다 떼가지고 제가 다 해줘. 위임장만 써주시면은. 그러니까 좀 편리하게 보험금 다 받을 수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.
아,
제가 명함도 하나 놓고 갈게요.
예. 좋은 일을 하시네.
맞아요. 제가 시골에서 활동 많이 하거든요. 시골 분들이 도시 분들보다 관리를 더 못 받아서. 그리고 저희가 손해사정사랑 연계해서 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골절되신 거나 그런 거 있으면은 몇 천만 원 단위로 받아들이니까 그런 것도. 자주 인사드릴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네. 오늘 소개한 이 방법은 5만원으로 50명의 마음을 두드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단 한 명이라도 나를 기억하게 만들면은 그건 이미 성공적인 첫 방문일 거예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개척 영업을 통해 실제로 상담이 이루어졌을 때 제가 어떤 방식으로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는지 구체적인 상담 프로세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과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 저만의 영업 노하우를 꾸준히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